어린 시골 소녀였던 나는 밀밭을 가르며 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. 하늘을 향한 믿음 하나로 나는 칼을 쥐고 일어섰습니다. 작은 마을의 소녀는 프랑스의 희망이 되었습니다. 수많은 병사들 속 나는 앞장서 싸웠고 전장의 깃발 위로 나의 신념은 펄럭였습니다. 아이들과 웃던 순간도 신의 사명을 잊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나는 전장을 향해 걸었습니다. 조용히 흔들림 없이. 그날 창가에서 바라본 하늘은 참 평화로웠습니다. 시간은 흐르고 사람들은 나를 기억하는 동상 앞을 지나갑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소녀가 하늘을 올려다봅니다. 나처럼요. 다음 이야기의 주인공은?